간편식의 혁명 김밥 세트 다양한 맛으로 지루할 틈 없는 건강한 한 끼 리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다신샵에 곤약꼬마김밥 7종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불어묵부터 진미채까지 다양한 맛이 준비되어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음. 탄수화물 저감 현미밥으로 만들어져서 부담없이 즐길 수 있음. 포장도 깔끔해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한 끼 해결 가능하고 맛도 정말 괜찮아서 입맛 저격 제대로. 하나씩 먹다 보면 금세 다 먹게 될 듯함. 다양한 맛 조합 덕분에 질리지 않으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허닭FIT 저당 현미곤약 김밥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3종 혼합 세트인데 묵은지 참치, 닭갈비, 닭가슴살 계란 김밥으로 구성되어 있음. 전자레인지에 3분 30초만 돌리면 완성이라 완전 간편하고 포만감도 좋음. 특히 저당 설계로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없이 먹을 수 있는 게 대박임. 곤약과 현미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식감도 쫄깃하고 담백해서 맛있게 먹었음. 건강과 간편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곰곰 매콤 제육 플러스 땡초어묵 플러스 계란두부 곤약김밥을 냉동으로 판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전자레인지에 몇 분 돌리기만 하면 완성되니까 진짜 편리함. 곤약 덕분에 칼로리 부담도 적고 속도 편안해서 다이어터에게 완전 강추임. 매콤한 제육, 땡초어묵, 담백한 계란두부까지 세 가지 맛이 다양해서 질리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음. 냉동 보관이라 유통기한도 넉넉하고 혼자 사는 사람들에게 특히 유용해. 아침이나 점심 대용으로 딱인 듯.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